할렐루야. 우리 인생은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산다고 고백했습니다. 양은 목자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양들인 우리 성도들도 나의 목자 되신 주님의 도움이 없이는 한 발자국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부터 더 부담스럽고 더 힘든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인간적으로 마음껏 할 수도 없고 신앙생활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게 되고 사회생활도 어렵고 친구들과도 교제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 다윗의 생애를 보면 그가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는 시골 목장에서 마음껏 뛰어놀며 편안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다음부터는 많은 어려움과 시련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누구보다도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고 많은 세월이 흘러간 오늘날에도 믿음의 위인으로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이 답을 주고 있습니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를 항상 따랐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낙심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연약해져서 옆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내하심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선하심과 인자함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목자이십니다. 먼저 우리의 삶 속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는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 반드시 나를 따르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는 흔히 건강하고 월 수입이 좋고 사업도 잘 되고 인기가 있고 계획한 일들이 술술 잘 풀려나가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고 있다고 인정하기 쉽습니다. 반면 병에 걸리거나 고통이 따르고 직장을 잃고 시험에 낙방하고 나쁜 일이 발생하고 자녀들이 걱정을 끼치고 소망의 성이 무너져 막다른 골목에 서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고 선하심과 인자심이 떠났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양떼들은 종종 목자의 인도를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잘못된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목자는 포기해버리고 양떼들이 갈 대로 가도록 그냥 내버려둡니까? 아닙니다. 목자는 그 양을 추적해서 원래 자리로 돌아오게 하고야 맙니다. 목자는 양에게서 눈길을 떼지 않고 양을 돌아보고 관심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는 양이 위험에 처했을 때 용감하게 구해줍니다. 하나님의 양인 우리도 가끔씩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할 때가 많습니다. 목자 된 주님을 떠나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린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세상 속에서 실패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패배의 쓰라린 잔을 마시고 고통 속에서 괴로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목자 된 주님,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목자 된 주님, 우리의 전 생애를, 생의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거나 포기하지도 버리지도 않으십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도망갈 때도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를 추적하시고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를 뒤따랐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 다윗이야말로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한 사람. 전쟁터에서 많은 위험을 당하고 사울왕에 의한 죽음의 위협과 핍박, 범죄로 절망에 빠지기도 할 때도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가기도 하는 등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도 하나님의 완벽하고 놀라우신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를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정녕 나를 따르리니. 미국의 대학을 졸업한 한 젊은이가 빚을 갚기 위해서 멕시코로부터 마약을 밀반입하여 매매하려 하다가 경찰에 체포되어서 삼 년형 언도를 받고 교도소에 갇혔습니다. 감옥에서 심한 설사와 영양 부족으로 고통의 나날을 보냈습니다. 겨울에는 추위와 여름에는 더위와 싸워서 매일 곤충과 바퀴벌레와의 싸움은 지속되었습니다. 그런데 훗날 그는 그 비참했던 그 시절이 황금의 나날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속에서 자신이 얼마나 무익하고 헛된 인생을 살아왔는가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성경을 읽었고 기도도 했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스페인어를 배웠고 무역학도 공부를 하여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감옥이란 시련의 골짜기를 통해서 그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완벽한 인자심을 그에게 베푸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무척 어렵고 힘든 사망의 골짜기였으나 지나고 보니 하나님께서는 거기에도 계셨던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세세히 살피시고 우리의 사는 날까지 우리의 전생애 동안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함께하심을 확신하고 담대히 주를 바라보는 성도로 살아가십시다. 감사합니다.